구독과 좋아요는 필수로 눌러주세요.
이 열무김치를 어, 담그려고 준비 중입니다. 열무에 이제 얼갈이 배추 같이 넣어서 김치를 담급니다. 이거 이제 씻어갖고 어떻게 하죠?
절여야지. 절여가지고 이제 또 건져서
시간이 어느 정도 걸리죠?
한 서너 시간 걸릴걸? 소금 많이 뿌리면 금방 절여지는데 너무 짜서 조금씩만 뿌리려고. 씻는 거?
이게 뭐냐니까?
이거 양파, 이거 양파를 썰은 거고, 이거는 고추를 갈은 건데 그냥 넣으면은 양파가 갈아 넣으면 텁텁해서 나 저는 고춧가루로 고추를 갈아 넣었어요. 어. 액젓 달인 거예요. 이렇게 해서 넣고, 이거 신화당을 좀 넣어야 돼요. 뭐 설탕이나 이런 거를 넣는 게 아니고 열무는 조금 씁쓸하니까 이렇게 조금 넣어야 되고, 여기는 이제 양파 같은 거를 갈아 넣으면은 좀 텁텁해요. 요 마늘이랑 이게 지금 다 들어있거든요. 그러니까 이제 여기 너무 양이 많아서 고춧가루를 좀 넣어야 될 것 같아요. 고춧가루가 고춧가루로만 하는 것보다 고추를 갈아서 하면은 훨씬 더 맛이 좋아요. 여름에는. 그리고 젓갈도 좀 더 넣고, 열무를 많이 절이지 마시고 좀 덜 절여진 듯하게 해서 액젓을 조금 더 넣으세요. 그러면 열무김치가 훨씬 더 맛있어요. 여름에는 김치 담을 때 파 같은 거는 너무 넣지 마세요. 빨리 쉬어서, 그리고 빨리 물러요. 그래서 될 수 있으면 안 넣는 것도 괜찮아요. 저는 파를 여름에 잘 안 써요. 그래서
이제 맛있는 열무김치가 아, 완성되었습니다.